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특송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냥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이 주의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서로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전하게 듣게 하시고 인간의 소리가 꽹과리가 아니라 하나님 천사의 목소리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언하는 그 성령님의 그 의도를 그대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425장 구찬송가 425장, 신찬송가 425장, 구찬송가 217입니다. 그게 아마 구찬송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217이고 구찬송가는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 217.
네, 그 217장입니다. 두 번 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힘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이태원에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제가 최근에 우리 사모가 이렇게 우연히 트는 바람에 고성준 목사님의 강연을 많이 들었습니다. 고성준 목사님이 미국 서울대 수학과를 나오신 분인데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이 물리학, 양자 물리학을 잘 이렇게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리학의 원칙을 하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이 세상에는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상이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보이는 세상을 우리의 삶의 이 자리에 보이는 세상이고, 보이지 않는 세상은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보고 자기 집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그 정처 없이 갈 바를 모르고 나아갔다는 그 보이지 않는 세계, 바로 지금으로 하면 우리 영의 세계를, 그 두 가지 세계가 있는데 그 시간대가 크로노스와 우리의 크로노스라는 그 크로노스의 그 어원은 크로노놈, 우리 그 사모님 음악 하시니까 알겠지만 박자 기계 있잖아요. 크로노놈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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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 있잖아요. 크로노놈이라고 박자를 맞추는 기계인데 그 크로노스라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의 일상이 정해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밥을 먹고 하듯이 아침에 일어나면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면 해가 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고 그 다음에 남녀노소가 되고 장유유서, 그런 어떤 법칙들, 그냥 애가 태어나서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나이가 먹어가는 그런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것을 크로노스의 시간이라고 하고 그 물리학의 세계 그 다른 위에 카이로스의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크로노스의 시간하고 탁 연결이 되면 그것을 바로 기적이 일어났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험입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이제 인사동에서 매주 수요일 날 거의 한 2년 동안 전도 찬양을 기타를 치면서 하는데 그날은 너무너무 날씨가 더운 거예요. 얼마나 날씨가 더운지 그냥 떼약보단에서 2시간 찬양을 했더니 그때는 제가 우리 사모가 얘기하는 것처럼, 응? 제가 바라는 것처럼 몸이 날씬하고요. 군살이 없었어요. 하도 전도를 하고 그 호남 사투리로 나대고 다니다 보니까. 근데 2시간을 찬양을 하고 그냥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주님과 함께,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은 먹고 싶은데 돈 1,000원 하나가 없었네 그때는. 아니 그런데 정말로 딱 눈을 뜨고 보니까 저기서부터 돈이 하나 그냥 바람에, 인사동에 바람이 잘 붑니다. 왜냐하면 인사동에 그 신기가 있는 동네라서 거기 도사 무슨 잡사들 엄청 많은데요. 저도 예수 믿기 전에 그 인사동에 좀 다녔던 적이 있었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세계를 아는데, 세상에 그때 내가 아유 배가 고프고 차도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무거우니까 좀 집도 좀 허름하고 하니까 집도 하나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를 딱 해버렸으면 이루어졌어. 왜냐하면 크로노스 시점에 하나님과 영적인 카이로스의 그 시간대가 맞는 딱 이게 열리는 그 통로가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딱 세 개. 그거 정확하게 아시더라고. 그 목사님 얘기하시는 게. 믿음, 소망, 사랑 이 글자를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이 마음을 잃지 않고 있으면 이게 연결이 돼가지고 뻥 하고 기적이 터지는데, 저기 멀리서 돈이 하나 이렇게 필딱필딱필딱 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이를 지어갖고 오는 거야. 그래서 그때 우리 이태원에 앞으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제가 축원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이 지나다녀도 순간적으로 크로노스의 시간과 장소가 카이로스의 그 기도로서 하나님과 연결이 돼버리면은 바로 성전의 장막이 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딱 달려 돌아가시면 성전의 장막이 찢어지고 휘장이 찢어지고 그 다음에 그 하늘에 그냥 그 어둠이 확 닫히고 그런 어떤 하나님의 크로노스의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움직이는 시간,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그런 시간대가 오는데, 이게 바로 우주에 있는 물질도 확 당겨서 쓰는 그 그 공간이 열린다는 거예요. 야, 이 고성주 목사님 그러면서 영육혼에 대해서 정확하게 쪼갈 줄 알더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예, 그 혼을 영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이 말씀 중에서 5절부터 8절까지는 크로노스의 시간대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든 그 십자가 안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이 거두시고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뒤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이 동시에 있는데 그 중간에 이 말씀이 나눠져 있는데 이 말씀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왜 그러면은 카이로스의 예수와 크로노스의 예수에 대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생겼는가 하면 오늘 이 여기서 권면하는 마음은 그리스도의 그 겸손하심을 배우기 위해서 너희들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고 있으면 이 바로 예수님의 온전한 믿음 단계까지도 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개 믿음의 그 과정이 이 기초에서 중간 단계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야 될 목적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야 되는데 이것을 바울은 온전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한다 그러면 full이에요. Full gospel이에요. Full gospel. 그래서 그 full gospel이 온전함이란 뜻입니다. 원래 오순절이 아니라 full gospel의 뜻이 온전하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서 소년, 소녀 시대를 거쳐서 중년을 거쳐서 믿음의 장성함을 불면 예수님의 어떤 단계까지 가야 되는가 여기 적혀 있어요. 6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성육신의 그 놀라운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마음이 뭐냐면 한없이 낮아지는 거예요. 원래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체 하나님. 여기에 가장 많이 넘어지는 사람이 목사님이 이제 이태원에서 전도하시면요, 삼위일체를 들고 나가셔야 돼요. 삼위일체를 들고 나가면요, 저들은 어쩔 줄을 몰라요. 어떻게. 그래서 제가 전도하면서도 이슬람 사람 딱 두 마디만 합니다. 도전적인 거.